통합문서 게시에 대한 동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제 통합문서를 다운로드하여 사용자 시스템에 설치되어 있는 태블로 데스크탑에서 직접 따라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통합문서의 안전한 게시를 위해 태블로 서버 또는 태블로 온라인에 대한 게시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통합문서 게시란 태블로 데스크탑에서 작성한 파일을 태블로 서버 또는 태블로 온라인을 통해 다른 사용자들과 공유하는 것을 말합니다. 통합 문서를 게시하려면 태블로 데스크탑에서 서버, 통합 문서 게시를 선택합니다. 태블로는 가장 최근의 연결 정보에 따라 로그인 상태를 유지합니다. 만약 로그인하지 않았다면 로그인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태블로 온라인에서는 빠른 연결 옵션이 제공됩니다. 태블로 서버에서는 서버 이름 또는 URL을 입력하면 됩니다. 각 사용자의 조직에서 설정한 사용자 인증 방법에 따라 자격 증명을 입력합니다. 액세스 가능한 사이트가 여러 개라면 게시할 사이트를 선택합니다. 게시할 때는 여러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콘텐츠 관리를 원하면 프로젝트를 선택합니다. 프로젝트 이름은 통합문서 이름이 기본값이며 사용자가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설명을 추가할 수도 있고 또한 태그를 추가하여 게시된 통합문서를 사용자가 쉽게 검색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통합문서에 추출이 포함된 경우 관리자가 설정한 일정에 따라 새로 고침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특정 시트를 선택하여 게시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통합문서의 많은 view 중에서 최종 대시보드 또는 스토리만 공유하고자 할 때 유용합니다. 게시할 때 권한을 설정할 수 있지만 프로젝트 사용 권한이 잠긴 경우에는 권한을 설정할 수 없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권한 동영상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데이터 원본 관리 기능을 사용하여 통합 문서에 삽입하거나 별도로 게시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 자격증명을 삽입하거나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시된 통합 문서에서 탭으로 시트 표시와 같은 옵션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시를 클릭하면 브라우저로 돌아옵니다. 대시보드 내에서 클릭합니다. 게시된 통합 문서를 공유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공유 버튼을 누르면 직접 액세스할 수 있는 링크와 웹페이지에 live visualization을 삽입할 수 있는 내장 코드가 표시됩니다. 권한이 있는 경우 view를 이미지나 PDF로 내보내거나 통합 문서를 다운로드하여 태블로 데스크탑에서 열 수 있습니다. 콘텐츠를 구독하면 미리 예약된 일정에 따라 브라우저에서 열 수 있는 링크와 스냅샷이 포함된 이메일이 발송됩니다.
교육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료 교육 동영상을 통해 태블로 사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